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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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글 다.
그냥 사라져버리쥬.
Surprise, motherfucker.
뭐야? 버그로 신고를 한다고요? 아니 나 6짜리 있어. 근데 가야 하잖아 어차피. 나 6짜리 차고 있어. 이게 4야. 쉬어. 이거라도 떠주. 이게 떠야지. 야 이거 뜰 것 같은데 느낌이. 야 이거 뭔데? 원래 이렇게 떠도 되나? 아 이거 뭐냐? 아 이거 뭐 바꿔주는 거 없나?
야, 그거 얼마 했던 거야?
그거 이거 공짜로 주는 거 한 방으로.
진짜로? 이거
하도 이제 다른 하다 보니까 의심병이 생겨버렸어요.
예.
우리 이제 여기 길들여져 있어가지고 의심병 생겨가지고. 야 이거 7 도전해야 되나? 최초가 될라나? 와 이거 뜨면은 모든 데미지 4에다가 명중에다가 공격력 2 더 올라가고 치명타율도 올라가네. 아 씨발. 아 지금 이제 이거 하나 6짜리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거를 먼저 할까? 일단 차고 있는 거를 찔러보자 먼저. 이게 5 뜨거나 6 뜨면은 뭐 안하고 이거를 좀 도전해보자. 20개만 해보자.
6 뜨던데요? 그렇게 따지면. 여기는 여러분들 그 던전하고 다른 곳이에요. 여러분들 난쟁이 던전. 6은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최소. 야, 이거 8 띄운 사람도 있대. 어? 쌍팔 저 전섭 1등인 사람. 한 개 날르면 3짜리 갑니다. 아이씨. 보통 이게 6인 사람이 더 없어 형들. 저거 6인 사람이 더 많아. 두 개 날라가면 바로 3짜리 갑니다. 오케이. 자, 바로 가자. 차고 있는 거 가지죠. 좋댔고요. 연타지? 연타야! 가자! 어? 어? 어! 와! 제발. 한 번 더 사보자. 러쉬를 개 못한다고요?
러시도 뭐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따로 있나요? 수영님 왜 이렇게 피곤한... 야 형들 잠이 오겠냐? 남들 다 전설 뽑고 남들 다 렙업 하는데 잠이 오냐 형들? 어? 가오형 어제 뽑기로 탈거 전설 아바타 전설 또 뽑았는데 잠이 오냐? 5는 뜨겠지. 설마 5 안 뜨겠냐? 만만히 잘 자던데. 야 곧 있으면 만만히 환갑이야. 그 정도는 봐주자. 좋습니다. 첫 번째가 4가 떠줬고요. 두 번째 날라갔습니다. 이제 안심이네. 좋아! 수영아! 넌 할 수 있어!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니야! 언제까지? 5짜리 4짜리 착용할래 수영아! 쏠 수 있어! 에이씨 5로 만족할게요. 예. 이거야! 이거지! 쩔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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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쩔었어!
퇴근할 때 됐어. 퇴근하고 싶어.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갈 때 됐어. 퇴근할 때 됐어. 퇴근하고 싶어. 퇴근할 때 됐어. 퇴근하고 싶어.